하나님, 감사로 시작해야 하는데 오늘 속상함으로 주님께 먼저 고백하게 됩니다. 왜 아픔의 소식이 더 많이 들리는지, 왜 속상한 눈물을 흘리게 하는지, 왜 어려운 이가 또 다른 어려움을 연이어 감당해야 하는지, 하나님 너무나 안타까워서 주님께 토로합니다. 분명 지금의 답답함과 속상함이 훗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고 감사하며 고백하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너무나 괴롭습니다. 이제 막 꽃 피우기 시작한 젊은 청년인데 폐동맥 관련하여 며칠 전 중환자실에 들어갔는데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 기댈 곳 없어서 답답한 눈물로 주님께 호소합니다. 현대의학으로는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하고 사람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치료의 능력을 우리 딸에게, 우리 손녀에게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기적과도 같은 은혜를 주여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권사님, 남편을 위해서도 또 가족을 위해서도 오랜 시간 힘겨움을 이겨내며 오셨습니다. 또 다른 눈물과 괴로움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주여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 거칠고 종잡을 수 없고 종전 사례에도 없었다는 이번 태풍도 약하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그 딸에 있는 악하고 더러운 질병들, 괴롭게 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소멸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외에도 우리 지체들, 정말로 소중하게 연결되어진 지체들 중에는 어렸을 때부터 오랜 시간 병과 싸우고 이겨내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어린 생명들의 건강과 성장, 우리 청년들의 건강과 모든 치료 속에서 마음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주변의 시선과 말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신앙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질병이, 이 연약함이 부끄러움이나 수치스러움이 아니라 이겨내고 고침받고 회복될 것이라는 그 소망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내 환경이나 질병이 고쳐지고 회복될 수 있는 은혜도 간구하겠지만 기도함으로 내 마음과 자세가 변화될 수 있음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만져주심과 고쳐주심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가족들 특히 이들 가까이서 눈물로 호소하는 그 어머니들의 아픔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가나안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딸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 던지는 그 어머니의 간절함을 보시고 평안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선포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이번 우리 딸에게도 우리 가정에게도 우리 청년들 가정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혹여나 우리가 깨달아야 할 실수나 잘못이 있다면 알게 하여 주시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주의 준비된 은혜, 예전부터 약속해 주신 축복을 다시 얻을 수 있도록 우리로 고집과 완악함과 악한 언행으로부터 돌이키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주었던 것이 생각나거든 용서를 구하고 화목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찬송의 가사가 더 간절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예수가 함께 하시니 괴로움과 풍파 중에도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날 항상 돌보신다는 이 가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또한 연약함과 괴로움과 답답함으로 호소하는 우리 지체들에게 은혜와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교회 건물을 관리하고 또 리모델링 공사 중에도 아무런 문제 상황 생기지 않게 하시고 어린 생명들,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하는 분들에게 감사와 즐거움의 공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여러 다양한 손길과 섬김과 헌신들, 그리고 주님 의지하는 모든 거룩한 백성들에게 이번 한 주간도 평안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을 주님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실 성령 하나님 의지하오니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18장 1절로 12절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로 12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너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토기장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하고 계속해서 회개하고 돌아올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토기장이 비유 이야기는 이사야와 로마서에서도 또 성경 곳곳에서도 발견되어지는데 모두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하지만 강조점에 있어서는 아주 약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나 로마서 같은 경우는 창조에 대해서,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예레미야 본문 같은 경우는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1절은 이후의 내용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말하는 거지요. 2절에서 말하는 토기장이의 집은 아마도 예레미야가 이미 알고 있는 집이었거나 아니면 토기장이들이 예루살렘 근처 어떤 특정한 지역에 모여 살았다는 것으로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게다가 이 주권을 강조할 수 있는 여러 비유와 직업들이 있을 텐데, 진흙으로 토기를 만드는 토기장이를 이 비유의 모델로 정하신 것도 어쩌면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 그러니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것과 비슷하게 진흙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토기장이 비유를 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여 이제 토기장이 집으로 가지요. 거기서 녹로로 일하는 것을 본다고 합니다. 녹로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봤던 것처럼 둥글게 깎거나 둥근 도자기를 만드는 데 사용되어지는 둥근 회전판을 말하는 겁니다. 4절에 그 녹로에서 진흙으로 그릇이 만들어지고 있음을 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졌다고 하죠. 이것은 모두 허물어 버렸다는 겁니다. 깨트렸다는 거죠. 진흙에 결함이 있어서 깨트린 건지 아니면 반죽의 농도가 잘못되었는지 회전 속도가 잘못되었든지 원하는 모양이 제대로 안 나왔든지 성경이 말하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무슨 이유가 되었든 토기장이 입장에서 토기장이의 생각과 판단에서는 이 그릇이 깨트리고 버려야 할 이유가 발견되어진 거죠. 그래서 자기 기준을 만족할 만한 다른 그릇을 다시 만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다시 만드는 그 기준이 뭐냐? 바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이것이 기준입니다. 만들어내는 사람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쓰인 좋다는 단어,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해서 좋다는 단어는 올곧게 하다, 길을 똑바로 하다, 이런 표현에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더 발전시켜 해석해 본다면 윤리적으로 곧고 흠이 없는 사람, 분별력이 있는 사람의 특징을 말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5절과 6절은 이 토기장이를 방문하여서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일을 목격하게 한 이유가 나옵니다. 그때라는 것은 먼저 만들어진 그릇을 파기하고 다른 그릇을 만드는 작업 현장을 목격한 바로 그때입니다. 마치 현장 실습을 나와서 유익하고 교훈될 만한 것을 본 학생들에게 그 의미와 뜻을 설명하는 것과 같아 보입니다. 핵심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절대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릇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달라, 저렇게 바꾸어 달라, 이건 마음에 안 든다, 이것은 이래서 싫다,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모두 토기장이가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부수기도 하고 깨트리기도 하고 새로 만들기도 하고 무언가 덧입히기도 하고 그 모양이나 재질이나 개수나 모두 토기장이의 주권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성경 표현에 더하거나 뺄 것 없이 정말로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이 표현은 어제 본문에서 말했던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과도 연결시켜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절대적 주권이고 명령입니다. 그저 우리가 왜 안식해야 하나요? 안식일에 이거 해도 되나요? 안식일에 나는 이 일만큼은 꼭 하고 싶어요. 그건 싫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절대적 명령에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토기장이 비유 이야기 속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절대 주권자께서 어느 한 민족이나 어느 한 국가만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들만을 다스리는 한 민족의 신이 아니라 전 세계와 인류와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절대적 주권자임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열방을 향해서 내가 능히 너희 모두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너희 모든 나라들은 모두 내 손 안에 있다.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6절이 하나님의 주권을 얘기하는 어떤 시작점, 도입부라고 할 수 있다면 7절부터 10절까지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절대 주권, 택한 백성을 어떻게 주권을 가지고 대우해 주시는지 어떤 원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은 심판하려 하다가도 뜻을 돌이키는 경우에 대해서 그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토기장이가 그 그릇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나 뽑거나 부수거나 멸할 수 있음을 먼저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그 심판의 뜻을 즉시 돌이키게 되는 어느 시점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바로 악에서 돌이키면 그 즉시로 하나님도 심판을 거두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돌이키심을 즉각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지적하시는 그 악에서 떠나는 것, 돌이키는 것, 한마디로 회개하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7절과 8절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려 하다가 돌이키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이제 9절과 10절은 정반대로 축복을 내리시려 하다가 그 축복을 돌이켜 거두시는 경우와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는다는 이 표현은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과정과도 같은 내용이죠. 하나님의 주권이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을 세우시고 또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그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설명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이스라엘이 어떻게 누군가에게 선택되어지고 어떻게 민족으로 형성되어지고 국가로 세워줄 수 있었는지도 알게 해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되었죠. 너의 씨, 너의 아들로부터 민족이 되게 하겠다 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아들은 한 명뿐입니다. 어찌 한 명으로부터 국가와 민족이 생겨날 수 있을까 했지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선포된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선포되어진 이 언약, 이 약속, 이 땅에서 너희 후손에게 복이 되겠다, 너에게 축복을 주겠다는 그 약속을 했을지라도, 그리고 출애굽 이후에 다시 언약하잖아요. 시내산 언약으로 너희의 미래가 영광될 것이라 약속했을지라도 이러한 축복 언약은 순종에 근거합니다. 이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 모든 축복의 언약이 베풀어지고 이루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7절부터 10절까지는 그래서 너무나 분명한 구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면 약속하신 복을 내리시는 거고, 듣지 않고 불순종하여 악을 행하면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려주셨죠. 이 절대 주권으로 어떻게 민족과 열방을 다스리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복과 재앙을 내리시는지 그 원칙들을 설명하면서 이것을 지키지 않고 어기면서 너희들이 살아왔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지금 심판이 내려질 것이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심판 앞에서 돌이켜라. 강하게 권면하는 것이 바로 11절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권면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악을 행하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 마지막 12절에 나오는 겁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보아라. 나는 토기장이로서 너희에게 내릴 재앙을 준비하고 있다. 이 그릇을 깨트릴 계획을 하고 있다. 이 재앙에 대해서 계획하고 심사숙고하면서 어떻게 재앙을 내릴 것인지 지금 준비하고 있다. 실행하기만 하면 너희 모두는 다 재앙과 심판을 받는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라. 그럼 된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듣고 충분히 이해하고 깨달을 만큼 설명도 자세히 하시고 사람도 보내셔서 구체적으로 지적도 하시고 돌이킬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으면 혼내키셔도 되지 않을까? 곧바로 심판을 내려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오래 참으시는 이유가 뭘까? 왜 이렇게 매번 실망하시고 왜 매번 마음 아파하면서도 또다시 기다리시고 또다시 심판을 미루고 계실까? 그런 답답한 생각을 할 때 있습니다. 저 같으면 한 대 때릴 것도 같아요. 때려서라도 돌이킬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각과 질문은 곧바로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이 재앙과 심판의 대상이 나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내 가족과 내 가까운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은 더 기다리시는 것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여전히 인내하시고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이 모습이 우리에게 감사함이요 은혜일 뿐입니다. 시편 103편에서 이런 모습을 잘 표현하는 구절이 나오잖아요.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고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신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우리 사람은 하나님에게 속상함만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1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권면을 그대로 무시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여러분, 이 헛되다라는 뜻이요, 실망하다, 거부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아유, 그런 말씀 실망스러운 말입니다. 헛말입니다. 소망 없는 말입니다. 이런 배척과 거부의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이런 겁니다. 자비와 은혜와 오래 참으심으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회개를 기다리시고 끝까지 권면을 통해서 이 심판을 거두어 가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돌이켜야 할 백성이 그 권면을 무시하며 비웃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는 우리 계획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런 헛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 계획이 다 있어요. 우리 계획이 맞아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앞서 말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 앞에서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의 계획을 앞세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계획이 뭘까요? 이들이 말하고 있는 우리 계획이 있다라고 할 때 이 계획이 과연 뭘까요? 한마디로 잘못된 선민 사상입니다. 모두가 망해도 우리는 안전해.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하나님이 계명으로 보증하셨어. 하나님이 심판과 재앙을 내리셔도 우리 민족에게만큼은 내리지 않아. 우리는 선택되었잖아. 그렇게 잘못된 생각으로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 심판의 말씀에 정면으로 반대하며 자기 생각, 자기 계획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답답해 보입니다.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완악함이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는 아니야 라고 말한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유다와 똑같은 자세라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저마다 크고 작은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완악함이 무엇이냐? 너무 멀리 와버린, 너무 익숙해버린 지금의 내 습관, 내 생각입니다. 이렇게 몇십 년을 살았는데, 이렇게 평생을 살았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지금까지 아무 일 없었잖아요. 지금까지 아무 지적받지 않았거든요. 이제 와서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누구나 이 정도 악은 다 행하잖아요. 그에 비하면 저는 정말 착하게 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 방법, 내 계획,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 그런 헛소리, 실망스러운 얘기하지 마시고 나는 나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방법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뭐라고 하실 거라면 차라리 저 사람에게 하세요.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악한 일을 많이 했잖아요. 이런 변명, 이런 회피, 이런 자기 고집, 자기 완악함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결말과 그 마지막은 곧 심판과 재앙뿐입니다. 오늘 무거운 말씀을 드렸고 또 기도도 무겁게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다른 것을 앞세우며 내가 혹시 고집 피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는 선하다고 지금까지 내 방법이 통해왔으니 이것이 맞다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혹시 완악함은 아니었는지 우리 정말 깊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방법과 습관대로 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또 하나님께서 답답해하는 그런 고집과 완악함은 없는지 돌아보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기도한 대로 우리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어린 생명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게 되기를, 다른 사람들은 안 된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긍휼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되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